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셋째 주 시정뉴스 전수연입니다. 당진시가 오성환 시장 주재로 이천이십오 년 주요 업무계획 보고회를 열고 시가 올해 추진할 주요 사업 공유와 함께 추진 방향과 세부 계획을 점검했습니다.
기획재정부에서 예비 타당성 조사 내용과 다섯 번째, 당진항 개발 소요를 감안한
이번 보고회는 민선 팔 기 공약사업과 공모사업 대응 계획 등 시정 핵심 사업을 포함한 총 오백오 건의 주요 업무 추진 계획에 대해 부서별로 보고가 이루어졌습니다. 주요 사업 내용으로는 적극적인 투자 기업 유치를 통한 일자리 창출과 한중 드론 합작법인 설립 지원, 수소 교통복합기지 구축 사업, 스마트 원예단지 조성 등이며 이와 함께 유네스코 기지시 줄다리기 십 주년 행사 개최와 공공체육시설 인프라 확충, 자율형 사립고 건립, 국도 삼십이 호 대체 우회도로 건설 추진 등이 보고됐습니다.
변경하는 사항으로
오성환 시장은 지난해 시정 각 분야에서 이뤄낸 성과를 바탕으로 올해도 당진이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모습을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행정을 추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세 번째, 국가어항인 장고항을.
당진시가 구직단념 청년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청년도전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구직단념 청년의 경제활동 참여를 위해 자신감 회복과 구직의욕 부여 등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사업으로 지원 대상은 구직단념 청년과 자립준비 청년 등입니다. 프로그램에서는 밀착 상담과 진로 탐색, 취업 역량 강화 등이 진행되며 프로그램을 이수하면 참여수당 등으로 최대 이백칠십만 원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농수산물을 생산하고 지방의회에서 전문적으로.
당진시는 생업 등으로 업무 시간에 방문이나 전화 문의가 어려운 시민들의 불편 해소를 위해 올해부터 도내 최초로 야간 세무민원실을 운영합니다. 야간 세무민원실은 지방세 정기분 납부 기간 중 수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세 시간 동안 당진시청 일 층 세무과 사십삼 번과 사십사 번 창구에서 운영하며 전화 또는 방문을 통해 지방세 납부와 각종 지방세 관련 문의 상담 등의 행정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당진시가 이천이십오 년 드문모 심기 이양기 부품교체 지원사업 신청자를 이달 삼십일 일까지 모집합니다. 드문모 심기는 이양할 때 재식거리를 넓혀 필요한 모의 육묘 상자 수를 줄임으로써 노동력과 생산비를 절감할 수 있는 생력 재배 기술로 시는 지역 내 이양기를 보유하고 있는 농업인과 농업법인 등에게 드문모 심기 이양기 핵심 부품인 밀묘 도구 세트 교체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왼쪽에는 삼에서 오 분으로 추출해서 저희가 심었고요. 지금 신옥심 지금부터는 여기 포장지 주인이신 고객님 열 개 이상 이양을 하나 사실 수확분이 있지만 그렇게 빠져도 손으로 보식하지 않아도.
지원 금액은 대당 최대 이백오십만 원까지로 신청을 희망하는 농업인은 이달 삼십일 일까지 해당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당진시는 무주택 임차인을 대상으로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료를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임차보증금 삼억 원 이하 무주택 임차인이며 청년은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 청년회 시민은 육천만 원 이하, 신혼부부는 칠천오백만 원 이하 소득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제출 서류 등 자세한 내용은 당진시청 홈페이지 고시공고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진시가 이달 삼십일일까지 이천이십오 년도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받습니다. 자동차세 연납제도는 매년 유월과 십이월에 정기적으로 부과되는 후불제 성격의 자동차세를 미리 납부하면 연세액의 일정 금액을 공제해주는 제도로 시는 올해도 공제율을 지난해와 동일하게 오 퍼센트로 유지하기로 확정했습니다. 연납 신청은 시청 세무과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또는 전화로 신청하면 됩니다. 오성환 당진시장이 신규 공무원들과 간담회를 갖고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지난해 하반기 임용된 직원들을 대상으로 짧게나마 공직 생활을 하면서 느낀 점과 애로사항, 궁금한 점 등을 자유롭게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에 오성환 시장은 공직자로서 지녀야 할 자세와 마음가짐, 또 자신이 경험했던 공직생활 시절의 행정경험과 노하우 등을 전했으며 앞으로 당진시 발전의 주역으로서 신규 공직자들의 열정과 패기로 맡은 바 업무에 최선을 다해 멋진 공직자로 성장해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직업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빨리 그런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에스엔에스 인증 이벤트 안내입니다. 기간은 이달 삼십일 일까지로 일회용품 없는 날 캠페인 관련 인증샷을 찍어 이벤트 폼에 인증하면 오십 명을 추첨해 커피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탄소 중립 실천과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 진행하는 이번 이벤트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귀어 창업 및 주택구입 지원 사업 대상자 모집 안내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달 삼십일 일까지며 신청 대상은 만 육십오 세 이하 귀어업인 또는 재촌 비어업인 귀어 희망자로 어업 관련 창업과 주택구입 등을 지원합니다. 신청을 희망하시는 분은 당진시청 홈페이지 고시공고를 참고해 신청서를 작성한 후 항만 수산과로 방문 접수 또는 우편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가기술자격증 취득반 수강생 모집 안내입니다. 신청 대상은 당진시에 거주 중인 직장인, 시민으로 모집 분야는 압연, 제강, 가스기능사 세 개 과정이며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접수기간은 이달 십삼 일부터 선착순 마감하며 신청을 희망하는 분은 배움나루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